한 번에 다 보여주면 안 돼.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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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 자. 당신이 최고의 매화가 최고의 나에게 저기가 최고의 당신을 처음 만난 그 순간 나는 알았어. 당신이 내 반쪽이라는 걸. 행복하게 행복하게 해줄 거야. 머리에서 발끝까지 세상에서 가장 멋있게 당신을 위해서라면 아낌없이 줄 거야. 내 모든 걸 줄 거야. 기대해도 좋아 믿어도 좋아 변함없을 테니까. 당신이 최고 당신이 최고의 좋다. 자자자자자자 자자자자자자자자자 자자자자자자자자 치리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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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리. 당신이 최고의 당신이 최고의 나에게 당신이 최고의 당신을 처음 만난 그 순간 나는 알았어. 당신이 내 반쪽이라는 걸. 행복하게 행복하게 해줄 거야. 머리에서 발끝까지 세상에서 가장 멋있게 당신을 위해서라면 아낌없이 줄 거야. 내 모든 걸 다 해줄 거야. 기대해도 좋아 믿어도 좋아 변함없을 테니까. 당신이 최고 당신이 최고의 기대해도 좋아 믿어도 좋아 변함없을 당신이 최고, 당신이 최고예. 당신이 최고, 당신이 최고예. 차려 대가리 쳐박아 여비.
내가 항상 얘기했잖요. 앵콜 한다고 대가리 안 든다고. <laughs> 그래 이 정도면 잘하죠. 엿장수 치고 이 정도면 됐지 뭐 얼마나 더 잘해요. 이 정도 이거보다도 더 잘하면 트립이라가 지랄해야 돼요. 그러면 약간 우리 허여품바가 그랬잖아. 각설이는 약간 나사가 좀 풀린 듯 해야 재밌다고. 아, 맞아 안 맞아요? 그래야 또 약간 야한 소리도 하고 그러고 웃지. 아이고 세상에 우리 형님 오실 때마다 주시네. 아이고 안 주셔도 되는데. 아이고 고생이 뭐 고생이요. 그냥 엄마 아버지 웃겨주려고 별짓 다 해놓은 거지 그냥. 응? <laughs> 봐봐. 아이고 우리 엄마 언니 이런 거 머리 자꾸 지요. 아이고 안 줘도 되는데 내가 또 안 받으면 또 성의를 거부하는 거 같잖아. 그래서 또 싸가지 없다고 그런다고. 어허 우리 형님 또 완전 안 죽을라 다리 좀 비켜봐지라고. <laughs> 돈 좀 벌게. 아이고 고마워 형님. 어떻게 되는겨 거래처가? 딸? 딸이요 뭐요? 아 그렇지. 딸이 이렇게 우리 아버지도 듣고 다니지 며느리 그런 것들은 아버지 어머니 안 듣고 다니는 했는데. 어허 우리 이쁜 언니 환장했네. 아이고 나 미치겠네. 저쪽 뭐 연세민들만 있나? <laughs> 이쪽만 다 나오네. <laughs> 아 잠깐 보자. 몇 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하나만 더 있으면 행운의 7인데 누가 하나 더 채워줄 사람 없나? 행운의 7. 어디 어디? 어허 아이고 난 또 환자겠다 또. <laughs> 난 미치겠네. 아이고 씨. 아 이제 하나 더 받았으니까 7. 아 하나만 더 있으면 8인데. <laughs> 아 이쪽 연세민들만 하셨시오? 또 하나 누가 채울 수 없나? 응? 아 우리 언니가 하나 채워줘라 기분 좋게. 아이고 나 세상에. 아이고 고마워 언니. 오늘 저녁에 언니는 꼭 장동호처럼 멋진 남자 만나고 성폭행 한번 당하세요. 야 우리 언니 내가 홀수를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았디야? 왜냐면 줄라면 한 장을 주던 게 세 장을 줘야 돼. 왜냐면 두 장 주면 짝수라 재수가 없거든. 아유 누나 복 받으세요. 아이고 오늘 내가 가서 수첩을 들을까? <laughs> 아이고 씨. 아 미치겠네. 또 얼마야 또 쉬어봐야겠네. 아 참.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에? 하나만 더 있으면 딱 11개, 11개 딱 채우면 돼. 소원은 <laughs> 됐어요. 그만, 그만. 이제 주지마, 이제. 이제 주었다가는 이제 쫓아가서 적극적으로 물어 뜯을게요, 이제. <laughs> 주지마. 아, 이런 거 자꾸 주면 애새끼 버릇 나빠져갖고 맨 주기만 말이요. 알았지요? 그럼. 어떻게 들을만 했시요? 우리 라이브 품바 공연 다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응? 작년에 왔던 분들은 작년에 각설이 구경했다. 응? 작년에 재밌었죠? 응? 작년에보다 우리가 또 우리 단원들 업그레이드 시켜서 왔잖아. 엄마 아버지 재밌게 해주려고. 작년에도 재밌었지만 올해는 더 재밌게 해주려고 업그레이드 딱 시켜왔네. 컴퓨터만 업그레이드 되는 게 아니여. 우리 각설이도 또 이렇게 업그레이드 다 시켜갖고 오네. 응? 우리 단장님한테 수고했다 박수 한번 지어. 그럼 우리 단장님이 해년만 되기 들어가자고 돈이 되든 안 되든 우리 엄마 쿵짜 쿵짜자 쿵짜 이것 때문에 12시 금방 땡 되네. 그럼 빨리 집에 집구석 기어들어가라고 사이렌 울려. 박수 아니 미쳤냐 이라고 앉아있고. 응? <laughs> 그리고 뭐요? 이제 바닷가 가면, 응? 이제 뭐 오징어배, 응? 그 뭐요? 또 일본가 수출배 그건 누구나 다 해. 응? 근데 이제 새우로 약간 슬퍼. 맞아 안 맞아? 우리 학생들 다 끌고 바닷가에 들어갔잖아. 얼마나 슬퍼. 응? <laughs> 그리고 이제 기차 소리. 우리 옛날 엄마 아버지 때는 어떻게 해요? 학교도 제대로 안 가잖아. 그래 맨날 그 공장에 서울로 시집 보내잖아. 서울서 막 이제 충남에서 많이 와. 그러면 이제 기차 타고 가네. 비둘기. 부산에 많은 열차. 이렇게 가다가 또 이제 한강다리 가다 또 소리가 또 틀리네. <laughs> 얼마나 잘해요. <laughs> 맞아 안 맞아요? 그럼. 그리고 또 뭐요? 이제 전쟁 나면 어떻게 돼? 이제 헬리콥터 타고 이제 김정일 죽이러 막 이제 군인들이 가잖아. 이제 김정은 뒤졌네. <laughs> 그러면 신명나 노래 한번 하자. 이제 신명난 걸 해줄까? 아니면 좀 약간 느린 노래를 해줄까? 빠른 노래? 그 빠른 노래 그러면 나도 노래방 하나 해보자. 노래방. 나 노래방 딱 이제 딱 세 번 불러보네. 대구에서 한번 불러보고 저기 어디요? 하여튼 저기서 불러보고 세 번째 딱 불러보네. 그러면 노래방 갑시다. 박수 한번 주세요. 깽가리 같은 거 어디 간대요? 아사!
골목길 지나 길문턱에 돌아서니 내가 찾은 그 노래방 공짜라 리듬에 맞춰 신나게 춤을 추는 딩동댕 노래방 너와 함께 부르던 그 노래 슬픈 가슴 울리는 멜로디 눈물만 뚝뚝 떨어진다. 그 사람이 보고 싶어. 빙글빙글 돌아가는 노래방이 이름 내만 알고 있을까. 오늘도 신나게 달려가는 딩동댕 노래방. 잘한다. 골목길 지나 길문턱에 돌아서니 내가 찾은 이 노래방에 그 자리에 리듬에 맞춰 신나게 춤을 추는 딩동댕 노래방에 너와 함께 부르던 그 노래 슬픈 가슴 울리는 멜로디 눈물방울 뚝뚝 떨어진다. 그 사람이 보고 싶어. 빙글빙글 돌아가는 노래방이 이름 내만 알고 있을까. 오늘도 신나게 돌아가는 딩동댕 노래방.
어느 신나게 돌아가리 딩동댕 노래방 내 맘을 그 노래방 차려 아, 이거 봐. 자꾸 앵콜 해주니까 또 하기 쉽잖아. 그래, 그러면, 에? 장밋빛 스카프 한번 더 하자. 장밋빛 스카프. 엄마 아버지 다 장밋빛 스카프 그 노래 아시죠? 네, 그거 한번 신나게 한번 하자. 그 대신에 니들 맞춰 박수 쳐주고 그래요. 그래, 이게 옆에 있는 새끼가 열심히 하지. 응? 엿 같은 거 이제 안 팔어. 왜냐면 저녁 시간에는 내가 왜 이럴까 오지 않은 사람이 어디선가 웃으면서 와줄 것만 같은데 차라리 그 사람이 만나지 않았던디 이 고통 이게 나에게 없을 거예요. 장밋빛 장밋빛 생각만 보면이 내 눈이 빛나네 걸음이 멈춰지네. 어쩌던 이 마음이 어떻게 달래보네. 내게서 떠나버린 장밋빛 스카프.